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아말렉 소년으로부터 길보아산 전투에서 사울 왕과 그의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백성들과 함께 슬퍼하면서 애가를 부르는 다윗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십칠 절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십팔 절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사울 왕과 그의 두 아들이 전사한 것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많은 괴롭힘을 당하긴 했지만 그것을 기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의 죽음을 듣고 슬퍼하고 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애가를 가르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십구 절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십 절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이십일 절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이십이 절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이십삼 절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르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 부분의 말씀은 사울과 두 아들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부른 다윗의 슬픔의 노래 애가입니다. 다윗은 인간적으로 사울로부터 많은 괴롭힘을 당했지요. 어쩌면 그 때문에 많은 날들을 괴로워하면서 쫓겨다녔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과 그 아들들의 죽음에 대해서 매우 슬퍼하면서 어쩌면 이렇게도 그가 깊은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애가를 부르고 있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정말 마음이 넓은 사람이었습니다. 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사 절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놀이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이십오 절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이십육 절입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이십칠 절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이 부분에서도 역시 사울의 죽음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해서 애통해하면서 애가를 부르고 있는데, 특별히 다윗은 요나단에 대해서 참으로 많이 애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언급했던 것처럼 여인의 사랑보다도 더 큰 사랑을 요나단으로부터 받았고요. 사울로부터 많은 위기를 당할 때마다 요나단 때문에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던 거죠. 사실은 하나님이 요나단을 통해서 다윗을 위로했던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도 은혜고 사람에게 입은 은혜도 은혜인 겁니다. 인간적으로 받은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사람의 도리지요. 오늘은 사울의 죽음 그리고 그 아들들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진심으로 슬퍼하면서 애가를 부른 다윗의 애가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사실 다윗은 사울 때문에 많은 날들을 고통을 당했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어쩌면 인간적으로 보면 사울 왕의 죽음은 다윗에게 있어서 자유요 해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인간적인 면은 인간적인 면이고 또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의 죽음을 슬퍼하고 백성들과 함께 애가를 부른 것을 보면서 다윗은 그 믿음의 중심이 넓었다. 하나님 중심이었고 또 매우 인간적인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음의 부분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이런 아름다운 인정이 있는 것이 아름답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를 입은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가? 또는 우리를 힘들게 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인간적 감정을 가지고 있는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사울의 죽음에 대한 다윗의 반응을 통해서 다윗이 그의 인생 여정 가운데 사울 때문에 참으로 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죽음을 애석해하고 애통하며 애가를 부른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다윗과 같은 넓은 마음, 우리가 인정에 매이지 아니하고 사람의 사사로운 감정에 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할 수 있는 넓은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